안녕하세요. 냥신티비 거대고양이 냐옹신 나응식 수의사입니다. 오늘은 고양이처럼 생각해봐 코너를 준비했는데요. 요즘 너무 더워요. 불빛이 장난 아닙니다. 그래서 요즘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고양이들이 쿨매트라던가 시원한 화장실 타일 위라던가 이런 데서 있긴 하는데, 보통 겨울철이나 날씨가 추워지는 계절이 되면은 창가에 있거나 창가에서 쉬고 있을 때도 있어요. 심지어 물론 요즘 같은 여름에도 창가에서 쉬고 있을 때 종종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도대체 고양이들은 이 일광욕, 창가에 앉아서 햇빛을 왜 바라볼까, 햇빛을 왜 쬐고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볼까 해요. 우선 가장 먼저 이야기했지만 고양이가 일광욕을 즐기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체온 조절이에요. 예를 들어서 날씨가 조금 쌀쌀해진다던가 그런 경우에는 고양이들이 체온 조절을 하기 위해서, 보통 고양이들은 체온 조절을 할 수 있는 게 땀이 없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호흡, 코라던가 아니면 발바닥이라던가 이런 걸 통해서 체온 조절을 하죠. 아니면 털이 없는 뭐 배 쪽 같은 경우에서도 시원하게 해서 체온 조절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고양이와 생활하시는 집사님들 보면은 간혹 고양이가 <laughs> 배를 시원한 타일에다 이렇게 붙이고 있는 경우도 왕왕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간혹 이제 털이 뭐 이중모, 삼중모로 돼 있기 때문에 고양이들은 너무 더워하기 때문에 고양이 장모종의 경우에는 털을 깎아줘가지고 좀 시원하게 해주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양이가 창가에 앉아서 일광욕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이러한 체온 조절, 햇빛을 쬐므로써 자신의 체온을 데핀다던가 이런 이유가 있기도 해요. 그리고 고양이가 햇빛을 보게 되면 뭐가 좋냐면은, 고양이들은 목욕을 하지 않아도 되게 뽀송뽀송하잖아요. 특히 그루밍 잘하는 애들의 경우에는 쟤는 목욕을 안 했는데도 왜 이렇게 털에서 윤기가 나지? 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거는 고양이 타액에는 중화효소라고 효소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걸로 자신의 전체 몸을 그루밍 한다면은 자연스럽게 살균, 소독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햇빛까지 쐬게 되면은 추가적인 살균 효과가 있기 때문에 고양이들이 햇빛을 쬐고 일광욕을 하게 되면 살균이 되는 효과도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일광욕하고 온 고양이 냄새 맡아본 적 있어요? 없어요? 생각보다 되게 윤기가 흐르면서 되게 뽀송뽀송한 냄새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세 번째로 고양이가 일광욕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기분이 좋아지는 것도 있어요. 보통 햇볕을 많이 쬐게 되면은 행복 호르몬이라고 세로토닌이라고 있는데, 이 세로토닌 분비가 증가되면서 행복감을 더욱 잘 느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사람의 경우에도 답답한 마음이 들거나 그러면 햇빛 쬐고 산책하고 이러면은 자연스럽게 기분이 리프레시 되고, 이러한 것들도 햇볕을 쬐므로써 몸 안에 있는 세로토닌이라고 하는 행복 호르몬이 증가가 되고, 이 증가된 호르몬으로 인해서 기분 자체가 좋아지는 효과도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마지막 하나 오해하고 계신 게, 사람의 경우에는 일광욕을 하게 될 경우 햇빛을 쬐게 되면은 보통 비타민 D 합성을 한다라고 하잖아요. 과연 고양이도 비타민 D 합성을 하냐? 결론적으로는 그렇지 않다 입니다. 비타민 D라는 거는 자외선을 통해서 합성이 될 수가 있어요. 사람의 경우에는. 단 7-dehydrocholesterol이라는 이 물질이 체내에 있어야지만 이게 햇볕을 쬐면은 비타민 D로 합성을 해서 칼슘과 인 조절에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런데 고양이한테는 이 7-dehydrocholesterol이라는 이 물질 자체가 있지 않기 때문에 고양이가 햇볕을 많이 쬐는다고 해서 비타민 D 합성이 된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타민 D가 들어간 사료, 먹거리를 통해서만 비타민 D 합성이 아닌 비타민 D를 자신의 체내에 가지고 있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아, 고양이가 일광욕 하니까 비타민 D 합성이 잘 되고 있나 보다 라는 거는 잘못된 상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혹 그런 경우는 있어요. 우리 집에 창문이 없어서 고양이가 일광욕을 못하는데 괜찮겠냐 라고들 걱정하시거든요. 만약에 집에 창문이 작게 있거나 아니면 창문이 없다고 하더라도 제가 방금 전에 이야기했던 고양이가 일광욕을 하는 이유, 체온 조절을 위해서, 뭐 기분 전환을 위해서, 살균을 위해서, 비타민 D의 합성은 당연히 되지 않기 때문에 의미가 없는 거죠. 이러한 것들은 창문이 없다고 하더라도 너무 미안한 마음 가지실 필요 없고요. 충분히 빗질을 통해서 죽은 털들을 제거함으로써 피부 건강을 챙겨줄 수도 있고요. 그리고 고양이가 가질 수 있는 행복감, 세로토닌 분비와 관련돼서는 뭐 정기적으로 잘 놀아주고 보상해주고 이런 것만으로도 충분히 해소될 수 있기 때문에 창문이 없다라고 해서 너무 죄책감 가지지 마시고 이런 방법들을 통해서 일광욕을 못하는 거를 충분히 커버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고양이가 왜 일광욕을 좋아할까? 고양이는 왜 창가에 그렇게 누워있을까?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안녕.